안녕하세요, 타눅입니다. 이번 영상은 치우바이 미니 이벤트에 대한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원래 순서상 지금 타이밍이 가장 재밌는 이벤트인 생명연산 이벤트가 들어왔어야 했는데요. 치우바이 미니 이벤트를 먼저 땡겨왔다 보니 미래시가 약간씩 망가지는 게 눈에 보이네요. 젠장. 그런데 막상 이벤트에 대한 정보를 드리자니 미니 이벤트는 여지껏 있었던 적과 기믹의 재활용이라서 특별히 설명드릴 요소가 거의 없습니다. 간만에 영상 길이가 좀 짧아질 것 같으니 어디서 나온 기믹인지만 빠르게 훑고 재료 파밍할 작전과 신규 픽업 오퍼만 설명드리겠습니다. DC1 작전은 바로 직전에 있던 이벤트였죠. 장진주 이벤트 기믹이 메인입니다. DC2 작전은 소란의 법칙 이벤트에 적이 등장하고 DC3 작전은 단순해 보이지만 무려 3가지 이벤트가 합쳐진 콤비네이션! DC4 작전도 소란의 법칙에서의 적이 등장합니다. DC5 작전에서도 4, 5, 6 지역이 합쳐진 콤비네이션을 볼 수 있습니다. DC6는 갑자기 분위기 10, 11 지역으로 중간 단계를 훌쩍 뛰어넘으며 DC7에서 형질들과 함께 8지역의 적이 등장합니다. 마지막인 DC8에서는 여러분이 그렇게 좋아하시는 황제의 칼날이 보스로 등장합니다. 물론 제국 드론 두 대가 동시에 나오는 것은 보너스고요. 거기다 하드 모드 제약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황제의 칼날이 짜장 범벅을 두 번 더 뿌리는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이런 화면을 보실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벌써부터 여러분이 기분 좋게 황칼이를 썰어버리고 할 거 없다고 하실 게 기대가 됩니다. 그 짜장에 범벅이 될 대원들 생각만 해도 벌써부터 기분이가 좋아지네요. 모두들 화이팅입니다. 여튼 미니 이벤트라서 새로운 기믹이 없으니 이쯤에서 파밍 장소를 말씀드리자면 DC7에서 폴리에스테르 번들을, DC8에서 연마석을 파밍할 수 있습니다. 다만 둘 다 파밍 효율이 일반 스테이지와 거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 신뢰 조작을 위한 게 아니라면 굳이 이성을 이벤트에 녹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미니 이벤트니 대충 이쯤에서 넘기고 가장 중요한 픽업 설명으로 갑시다. 이번 픽업인 치우바이, 900이라고도 불리는 마딜가드가 6성 픽업이고 파괴자 병과인 윈드 차임이 5성 픽업입니다. 우선 902부터 봅시다. 900의 1재능은 900이 정지 혹은 속박 상태의 적을 공격 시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는 효과입니다. 2재능은 900의 공격이 낮은 확률로 공격 대상을 1.5초간 속박한다는 효과입니다. 재능끼리 서로 잘 맞는 효과죠. 1스킬은 공격 시 SP 수급이며 강타형 스킬입니다. 스킬이 충전되면 다음 공격이 추가 마법 피해를 주고 적을 일정 시간 동안 속박시킵니다. 이 스킬도 공격 시 SP 수급입니다. 스킬 발동 시 즉시 점막 4칸 범위의 모든 지상의 적에게 마법 피해를 1 해주며 5초간 적을 정지 상태로 만드는 필드를 형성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5초간 자신의 공격 범위가 변하며 공격력이 상승합니다. 지속시간이 끝나면 필드가 폭발하며 해당 범위의 모든 지상의 적에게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3스킬은 자연 SP 수급이며 30초 지속 스킬입니다. 스킬 발동 시 공격 범위가 확장되며 공격력이 소폭 상승합니다. 그리고 공격 유형이 마법 피해로 바뀌는데 동시에 3명의 적까지 공격하게 됩니다. 또한 1재능의 효과가 2배까지 상승하며 로드의 특성인 원거리 공격의 피해 감소량이 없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스킬의 지속시간 중에 적을 공격할 때마다 공격 속도가 소폭 상승하는데 스킬 효과로 인한 공격 속도 상승에는 한도가 있으며 8회 공격하면 그 상승치가 한도에 도달합니다. 설명을 들어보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시겠죠? 딱 성능이 그렇습니다. 이게 성능이 좋은 것은 맞는데 그렇다고 굳이 뽑아야 하느냐? 그건 또 아닌 그런 애매한 성능의 오퍼라고 볼 수 있겠네요. 우선 900은 자신의 1재능의 효과를 봐야 제대로 된 딜을 할 수 있는 오퍼입니다. 그런데 1, 2스킬 모두 정지나 속박 효과가 있어서 스스로 자급자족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죠. 대신 문제는 공격 시 SP 수급이다 보니 스킬을 재충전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3스킬은 속박이나 정지 효과가 전혀 없다 보니 자신의 이재능이 운 좋게 연속으로 터져주길 기도하거나 다른 대원을 데려와서 보조해줘야 합니다. 그 대신 확실한 딜을 기대할 수 있는 스킬이죠. 그래서 뽑느냐 마느냐를 물어보신다면 뽑지 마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현재 중섭까지의 가챠 일정상 900이 거의 마지막 쉼터입니다. 합성옥의 수호자 라인이 900과 10게이 2명이었는데 10게이가 모듈을 받으면서 먼저 통수를 쳤기 때문에 정말 마지막 쉼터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럼 902도 모듈 받으면서 떡상할 수 있는 게 아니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우선 첫 번째 이유로 902는 통상 오퍼입니다. 그 때문에 픽돌로 뜰 것을 기대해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7개월 정도 차이난 중섭에서도 아직까지 900의 모듈은 그림자도 구경 못했습니다. 행여나 나온다고 해도 한참 남았다는 뜻이죠. 마지막 이유가 가장 중요한데 경쟁 상대가 너무 쟁쟁합니다. 10게이는 유일한 육성 리퍼였기 때문에 비교 대상이 아예 없어서 눈치 안 보고 모듈 효과를 저격해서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900은 가드에서 찾을 것도 아니고 같은 로드란 세부 직군에서만 봐도 손재의 높은 유지력과 안정성도 기대하기 어려우며 은재처럼 시너지나 조건 없는 폭딜을 기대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900이 모듈을 받는다? 그 말은 즉슨 손즈와 은재라는 괴물들도 모듈이 생긴다는 뜻인데 그 틈새에서 살아남기도 쉽지 않을 겁니다. 그 외에도 단점이 제법 큰 게 있는데 중요한 것은 1재능의 조건입니다. 정지 및 속박에만 발동하는 효과다 보니 감속이나 빈결, 스턴 등의 CC기에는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큰 문제인 게 대부분 마디를 보조하는 버퍼나 debuffer인 노시스, 사리아 같은 대원보다는 스즈란, 도로시, 패신저 같은 대원과 친하다는 것이죠. 그 때문에 일반적으로 정지와 피해 증폭을 거는 스즈란이 항상 따라갑니다. 그런데 그런 조건을 맞춰서 쓸 바에야 그냥 있는 무에나도 썰고 은재도 썰고 혼으로 포격하는 게 더 편하고 강합니다. 그러니 굳이 뽑지 마시고 여기서는 합성옥을 아끼시길 권해드립니다. 쿠다 안치고 딱 900 이벤트 나왔을 때 900 써봤고 그 뒤로는 필요해서 써본 적 없습니다. 물론 이것은 대부분의 대원이 있다는 전제하에서 말씀드린 것이고 합성옥이 넘쳐나서 그냥 뭘 뽑아도 되는 분이나 몇 개월 전부터 902만 기다렸던 분들은 그냥 뽑으세요. 어차피 제가 뽑지 말라고 해도 뽑으실 거 아닙니까? 다만 자신의 덱 상태가 애매해서 뽑으시려는 분은 아쉽더라도 지금은 넘기시는 게 맞습니다. 다음 픽업부터는 5월 해약을 제외하면 어떤 대원을 데려가든 무조건 이득을 봅니다. 그러니 이번 900만 참고 다음 픽업부터는 팍팍 뽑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뽑으신 분들은 900을 혼자 쓸 때는 2스킬을 메인으로, 스즈란 같은 대원이 받쳐줄 때만 3스킬을 메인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은 5성 파괴자 병과인 윈드차임입니다. 파괴자 병과 자체가 사성의 커츠와 윈드차임밖에 없는데요. 파괴자라는 병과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방어력이 0인 대신 체력이 압도적으로 높으며 공격력도 상당히 높고 현재로서는 모두 이저지인데 자신의 저지수만큼의 적을 공격합니다. 윈드차임의 재능은 최대 체력이 소폭 상승하며 체력이 50%보다 높을 때 공격력이 상승하는 버프를 받는 효과입니다. 1스킬은 지속시간 동안 공격력이 대폭 상승하는 효과이며 2스킬은 스킬 발동 시 5초 동안 공격을 멈추고 힘을 모읍니다. 지속시간 동안 가호 버프를 받으며 공격력이 서서히 증가하게 됩니다. 지속시간이 끝나면 전방으로 검기를 날려 약 3칸 범위의 모든 지상 적에게 물리 피해를 입히고 1초간 기절시킵니다. 해당 스킬은 중간에 해제할 수 있으며 스킬 해제 시에도 검기를 날립니다. 일단 파괴자 자체가 아직 약한 평가입니다. 비슷한 예시를 들자면 해방자를 들 수 있겠네요. 무에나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단점이 너무 강하게 부각되는데 장점도 가능성 정도만 인식시켰듯이 파괴자도 생존력이 낮은 대비해 스킬 구성이 쓸만한 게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방어력이 낮고 체력이 높다면 적에게 애초에 안 맞아도 될 만큼 높은 딜량을 자랑하거나 체력에 비례한 피해 및 회복량을 넣는다던가 무엇 하나 살린다면 얼마든지 살릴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눈치를 보며 굳이 살리지 않는 느낌입니다. 육성 파괴자가 나온다면 높은 공격력을 기반으로 공격 범위만 넓게 나와도 자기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여튼 현재로서는 꽝이니 굳이 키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벤트 설명이 짧아서 대원 설명이 좀 길어졌네요. 원래 미래시 영상을 준비 중이었으나 시간을 못 맞춰서 902 영상부터 만들었습니다. 조만간 미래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들 다음에 봬요.